네 시간짜리 찍어야 되는 거야? <laughs> 킥 연습 상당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생각하면서 해야죠. 예, 안녕하세요. 하영일 코치입니다. 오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은 하겠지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모든 답은 특정한 상황에서나 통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는 정도로만 예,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예.
풀부이를 끼고 자유형을 할 때 왜 자꾸 다리가 가라앉을까요? 여성분들은 안 그러시던데 남성이 부력이 더 적어서 그런 걸까요? 풀부이를 꼈을 때 중심도 잘 안 잡힙니다. 코어 힘이 약해서 그런 걸까요?
여성분들도 다리 가라앉는 분들 꽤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우리가 고관절 있잖아요. 그 고관절을 편안하게 피고 있어야 되는데 습관적으로 고관절을 힘을 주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풀부이가 뭐냐면은 발 사이에 끼는 고무 있죠. 그건 이제 부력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끼는데 이거를 부력을 그대로 활용해야 되는데 얘를 힘으로 누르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에 자꾸 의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킥판을 잡더라도요, 얘를 의지하지 않고 그냥 도움만 받아야 되는데 얘를 자꾸 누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거의 대부분 풀부이 할 때도 같이 가라앉는데, 질문 중에 여자분들은 안 그런데 남성분들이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이유 중에 또 가라앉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근력이 많으면 더 가라앉아요. 인체가 사람이 가만히 있으면은 요 이마 정도는 뜨거든요. 어, 가만히 있어도. 다리가 가라앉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다리에는 우리가 폐처럼 공기 주머니라고 하거든요. 공기 주머니 같은 게 없어요. 가만히 뜨면 다리가 가라앉는 건 정상이에요. 근데 힘을 빼고 있으면은 풀부이 때문에 부력을 받아가지고 뜨는 게 또 정상이거든요. 이걸 꼈는데도 그대로 가라앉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힘만 빼면요 분명히 떠요. 근데 대부분 그 하시는 분들이 힘을 주면서 가라앉기 때문에 아마 이분도 힘을 주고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풀부이 없이 얘기하면은 여자분들보다 남성분들이 하체 근력이 더 많기 때문에 가라앉는 경우가 상당히 있죠. 또 한 가지는 중심이 잘 안 잡힌다겠죠. 이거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아요. 풀 연습하면은 중심을 이렇게 못 잡거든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풀부이를 중간에 끼게 되면 다리를 모으게 되죠. 모으게 되니까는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넓이가 작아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중심이 잘 잡히죠. 근데 이렇게 하면 중심을 못 잡죠. 그거는 기본적인 자세가 안 돼 있기 때문이에요. 초보자 때는 그 방법이 상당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풀 연습을 많이 하면요, 코어랑 중심 잡는 연습이 많이 돼요. 그래서 선수 애들도 풀 연습을 그런 식으로 많이 이용해요. 상체 근력을 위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풀 연습을 많이 하면은 중심 잡는 연습이 되기 때문에 그 연습을 많이 합니다. 아마 이분들은 코어를 약하다는 표현보다는 몸을 정렬을 잘 못 시켜서 라고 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영 강사를 한 지 이 년이 되어가는 동네 수영 강사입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기초, 상급까지 다 해보기도 했습니다. 회원분들 실력이 상승하거나 저에 대한 믿음이 생기시는 것 같을 때마다 뿌듯하기도 하지만 아직 제가 부족하다는 생각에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선출이 아닌 어렸을 때 수영을 배우고 성인이 되어서 다시 시작하며 흥미가 생겨 수영 강사 또한 하는 중입니다. 부족한 정보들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계속 찾아보고 드릴도 제가 해보고 회원분들께도 적용해보며 운동을 진행 중인데 더 다양하고 좋은 드릴 방법과 운동 방법 또한 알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드릴과 운동 방법, 어떻게 오늘 이 영상 한, 한 네 시간짜리 찍어야 되는가?
네.
<laughs> 농담이고요. 너무 많죠. 너무 많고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고 드릴 방법이든 운동 방법을 많이 알고 싶어서 남겨주신 질문인 것 같은데요. 앞으로 저희가 차근차근 하나씩 소개하고 또 그것 때문에 만들어진 채널이니까 앞으로 응원해 주시면 이런 궁금증을 하나씩 풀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을 배울 때 기초 자세를 잘 배워놓기 위해 적당한 속도로 연습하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인터벌, 뺑뺑이 등으로 체력을 기르고 속도를 일단 늘리면 자세 교정은 어차피 금방 되는 건가요? 수영 교정은 끝이 없다지만 온라인에서 이 부분에 대해 많이들 의견이 다른 것 같아서 질문합니다. 단순히 사람 성향 차이인 건지 아니면 체력이 뒷받침되어야 자세 바로잡기 편한지요? 안 좋은 자세가 굳어질까봐 걱정되기도 한데 어떻게 연습하든 상관없는 걸까요? 일반인 초중급자들에게 뭐가 더 도움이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딜레마기도 해요. 체력이냐 기술이냐. 근데 기술도 체력이고요, 체력도 기술이에요. 상당히 딜레마거든요. 특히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어린 선수들 지도하는 코치들은 어렸을 때는 기술이 중요하니까 계속 드릴이나 그런 연습을 하다 보면은 체력이나 그런 게 잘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또 체력이 좋아지면서 자연스럽게 그 기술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하고 체력하고요, 따로 떼서 보면 안 돼요. 이게 같은 거예요. 기술을 유지하는 것도 체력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하이 엘보나 물을 밀어내는 것도 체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또 밀어내는 힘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모양으로 밀어내죠. 양쪽을 같이 가는 거지 한 가지만 한다고 해가지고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답을 할 수 있는데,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적당한 속도로 연습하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뺑뺑이 인터벌 같은 게 하는 게 좋은 건지요, 질문하셨는데 다 필요해요. 뭐냐면은 가장 효과적으로 기술을 배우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다양한 속도에서 연습하는 거예요. 천천히 할 때 기술의 정확도를 높이고요, 점점 속도를 높이면서 내 몸에 체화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자유형 오십 미터 할 때 기술과 자유형 천오백 미터 할 때 기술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너무 구분지어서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A라는 기술을 배웠죠. 그러면 속도를 일, 이, 삼, 사, 오까지 올려가면서 이 기술을 유지할 수 있어야 내 기술인데, 천천히 할 때는 되는데 빨리 할 때는 안 된다. 그럼 아직 내 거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속도별로 기술을 연습을 해야 되고요.
음.
체력이 먼저냐 기술이 먼저냐 이것도 구분할 필요는 없어요. 같이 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우리 초보자한테는 처음부터 빨리 하면 속도 조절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초보자들한테는 처음에는 천천히 하면서 그 기술을 연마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학습이 돼야 되잖아요. 몸에 하나하나 몸에 체화를 시켜야 되는데 너무 빨리 하다 보면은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을 못 해요. 근데 그게 힘들어요. 천천히 하는 게 더 힘들어요, 처음 배울 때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하면서 대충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면서 하나씩 체화해 나가는 게 초보자들이 가장 신경을 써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동작이 어느 정도 나오면은 속도를 변화시키면서 해야 진짜 내 기술이 되는 거예요.
피비 자유형 삼십삼 점 팔 초, 접영 삼십오 점 구 초, 아이엠 백 일 분 삼십 초이고 최근 일 년간 수영은 주말 포함 매일 두세 시간 삼천 미터에서 오천 미터 정도 했습니다.
평소 업무 시간 중 조금 졸린 것 외에 큰 컨디션은 없고 자유형 삼십일 초가 다음 목표입니다. 어떤 말을 따라야 할까요? 도와주세요.
매일 두세 시간에 삼천에서 오천 미터를 하신다. 상당히 운동을 많이 하시네요. 네 가지가 이제 갈린다는 거죠. 이거죠? 이분은 이렇게 얘기하고 이분 이렇게 얘기한다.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가 그거죠. 훈련은 매일 하냐? 아니면 일주일에 하루 쉬어라? 어, 일주일에 하루 쉬어라. 이유가 있죠. 우리가 운동이 발달되는 메커니즘이요, 회복에서 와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물론 이제 하루 두 시간 운동하고 나머지 회복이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매일매일 수영하는 거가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하루 정도는 다른 운동을 하든 휴식을 취하든.
음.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하루 쉬는 게 당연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 번.
네, 운동량을 늘려라, 드릴을 더 많이 해라. 이거는 아마 실력이 향상되기 위해서는 운동량을 늘려라, 드릴을 더 많이 해라인가, 아니면 기술을 연습하기 위해서는 운동량을 늘려라, 드릴을 더 많이 해라. 요거는 좀 갈릴 것 같은데, 기술을 늘리려면은 드릴을 더 많이 하는 게 좋고요. 체력, 기록을 더 빠르게 증가시키고 싶다면 운동량을 늘려야 되겠죠. 근데 운동량을 늘릴 때 그 안에 테크닉 연습도 늘어나겠죠. 두 가지 다 하셔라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이거는 그러니까 브이에스로 할 게 아니고 그냥 둘 다 해야 된다. 네.
예, 한 번은 수영할 때 계속 생각하라. 아니다, 뇌를 비워라. 반드시 생각하면서 해야죠. 이게 운동이요, 끊임없이 피드백을 내가 받으면서 그 피드백을 기준으로 계속 무언가 교정하면서 하는 게 스포츠예요. 근데 뇌가 비우, 비운다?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운동하는 거거든요. 운동은요, 두 가지가 있어요. 내 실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이 있고요, 내 실력을 감소시키는 운동이 있어요.
음.
무조건 운동한다고 느는 거 아니에요. 내가 좋은 폼으로 운동을 해야 느는 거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그 지점까지 가야 발전이 있는 건데, 뇌를 비우고 있다는 얘기는 내가 어떻게 수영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보면 그냥 칼로리 소모? 그 정도만 생각하는데, 바로 여기서 운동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이 딱 비교가 돼요. 한 연구를 보면요, 운동을 잘하는 애들이 뇌 활성도가 훨씬 높대요, 운동할 때. 왜?
음.
끊임없이 물 감각, 시간, 내 카운터, 템포, 턴 여러 가지에 집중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운동 능력이 낮은 애들은요, 뇌 활성도가 운동을 잘하는 사람보다 낮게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 이유는 뭘까요? 생각 없이 하는 거예요.
네.
그냥 몸이 시키는 대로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고민거리가 아니에요.
음, 음.
근데 그런 건 있죠. 너무 예민하게 이거 안 되고 저거 안 되고 막 그렇게 불만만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수영하면서 뭐 감각이 안 좋고 뭐가, 때로는 그냥 해야 할 때도 있죠, 당연히.
아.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반드시 생각하면서 해야죠. 스포츠의 핵심은 얼마나 내가 외부의 피드백을 민감하게 생각하면서 그거를 수정 보완하면서 내 동작을 교정하면서 하냐가 제일 중요한데, 뇌를 비우면 못하죠.
생각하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사 번은 웨이트를 병행해라. 그 시간에 수영을 더해라. 이거는 초보냐 아니면 어느 정도 실력이 향상된 사람들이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초보면은 웨이트보다는 수영을 더 많이 해야죠, 당연히. 하지만 어느 정도 정체기가 좀 왔다면은 웨이트도 하는 거 하나의 방법이에요. 근데 하나의 방법인 거지 웨이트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영 실력이 늘지는 않아요. 수영을 충분히 하-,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력이 늘지 않는다면은 다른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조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질문이 이렇게 네 가지를 이렇게 비교를 하셨는데 아마 요거는 상황적 지식인 것 같아요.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얘기할 수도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마 강사님들도 다들 한 시간에 만나서 그분한테 동시에 얘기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겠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때 상황에 따라서 다 다르게 얘기하고, 스포츠는 오엑스가 확실하지 않는 어떤 노하우적 지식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어떤 게 맞고 틀리다가 그 접근하지 마시고 지금 내 상황에 어떤 게 필요한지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자유형 이십구 점 구 초에서 삼십 점 사 초 나오고 있습니다. 숏코스나 롱코스나 첫 이십오 미터는 십삼 초 초반대가 나오는데 후반부터는 확 퍼지는 것 같습니다. 저와 첫 이십오 미터 비슷한 사람들은 다 이십팔 초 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선 이십오 미터 풀에서 어떤 훈련을 해야 할까요?
우리 유로 콘텐츠에서 요즘에 젖산 내성, 막 젖산 생성 얘기 많이 하죠. 그러니까 이분은 생활체육인들에서 이십구 초에서 삼십 초 정도 나온다. 근데 이십오가 지나면 버티지 못하고 기록이 안 나온다 이거 아니에요? 특별한 기술적인 문제가 없다면 젖산 내성 능력이 부족한 거죠. 그렇다면 저는 이분한테는 이렇게 추천을 하고 싶어요. 십삼 초대가 나오고 이십구 초 구가, 그럼 삼십 초 나온다 쳤을 때, 그러면 이십오짜리를 십오 초 페이스로 여러 개 하는 방식을 저는 추천드려요. 짧게 답하면 운동 많이 하세요. 그 한마디로 끝날 수 있어요. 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하지만 선택적으로 이분한테 내가 페이스를 정해준다면은 이십오짜리 여덟 개를 십오 초 페이스, 또 십오 초 휴식, 그래서 삼십 초 사이클로 여덟 개 할 수 있는 체력을 기르면 후반부가 보강이 될 것 같습니다.
접영 동작과 관련해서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호흡할 때 몸이 전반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고개를 위로 드는 느낌이 들면서 속도가 많이 죽는 것 같습니다. 접영 동작에서 물 밖으로 나올 때, 들어갈 때 머리와 시선의 방향은 어떻게 위치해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출수킥을 찰 때 발이 물 밖으로 너무 많이 나와서 물보라만 튀고 앞으로 추진력을 잘 만들어내지 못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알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십 미터 단거리 스프린트를 할 때 스트로크가 빨라지면서 가슴 누르기 동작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스트로크 속도를 줄이면서 가슴 누르기를 하는 것이 기록 단축에 더 효과적일지 궁금합니다.
첫 번째는 접영 동작에 대해서 호흡할 때 전반적으로 고개를 위로 든다는 느낌이 든다는 생각이시고, 그 다음에 접영 동작에서 물 밖으로 나올 때 시선 방향을 어떻게 위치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했을 때, 시선과 머리인데요. 일단 앞으로 나가면서 고개가 들려야 되는 건 맞죠, 접영이. 하지만은 내가 느낌이 <clears throat> 위로 든다는 느낌은 고개가 문제가 아니고요, 이 손이 문제가 일 수 있어요. 얘를 이렇게 미는 동작이 아니라 그냥 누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시선은요, 접영에서 시선은 다양해요. 정면을 볼 수도 있고 사십오 도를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접영에서 완전 밑에 보지는 않아요. 사십오 도든 앞에는 상관은 없지만 그래서 사십오 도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그게 가장 일반적이고요. 호흡할 때 때로 정면을 보기도 해요. 근데 거의 대부분이 정면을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시선이 하나에 꽂히는 게 아니라요, 호흡할 때는 앞을 봤다가 살짝 밑에 봤다가 움직이는 게 거의 일반적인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시선은 접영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아니에요. 사십오 도든 정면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출수킥 나올 때죠. 물보라가 튄다는 거예요. 그냥 제가 이 글만 봐서 예상할 때는 출수킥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물속에서 이게 호흡이 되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물보라가 친다는 얘기는 물속을 눌러주지 않고 물 밖에서만 찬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충분히 물속으로 눌러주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거든요. 또 네 번째는 오십 미터 단거리에 스프린트 할 때 스트로크가 빨라지면서 가슴 누르기 동작이 잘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스트로크를 줄이면서 가슴 누르기를 하면 기록 단축이 더 효과적일까요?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수영 기록을 결정하는 요인 중에 이 세 가지만 얘기하면요, 스트로크 카운터, 스트로크 템포, 즉 레이트라고 하는데 손이 돌아가는 속도, 그 다음에 한 번에 나가는 거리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록을 줄인다고 해가지고 팔만 빨리 돌, 돌린다고 해서 기록을 줄이는 것도 아니고요. 또 아무리 테크닉이 좋아도 팔이 돌리는 속도가 느리면 기록이 줄이지가 않죠. 이 두 가지, 테크닉과 팔이 돌아가는 속도가 서로 어느 정도 가장 효율적인 상관관계가 있을 거예요. 그걸 찾아야 되는데 무조건 이럴 때 가슴을 누르면 더 빨라진다고 얘기는 못하죠. 왜냐면 가슴을 누르면서 한 번에 나가는 거리는 길어지더라도 팔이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속도가 느리면 전체적인 기록은 안 나오죠. 하지만 가슴을 충분히 누르면서도 팔 한 바퀴가 돌아가는 그 속도를 유지할 수 있다면 기록은 빨라지죠. 근데 가슴도 누르고 팔도 똑같이 돌렸는데 나가는 거리가 비슷하면은 그것도 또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지 요인만 줄이면 기록이 주는 게 아니고요, 이 여러 가지가 같이 섞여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코치들은요, 어떤 요인을 줄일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기록을 줄일 때 저 선수한테 팔을 속도를 좀 증가시켜서 기록을 줄일 건지, 아니면 한 번에 나가는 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 연습을 통해서 기록을 줄일 것인지 좀 판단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하시는 질문에 제가 답할 수 있는 거는, 가슴을 눌러서 한 번에 나가는 거리가 더 길어지면서 팔 돌리는 속도를 유지할 수 있으면 기록이 빨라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유형 시 리커버리 할 때는 이상이 없는데요. 리커버리 끝나고 팔이 수면에 닿을 때 왼쪽 어깨에서 뚜둑 소리가 나요. 리커버리 과정에서는 아무 불편함이 없는데 어깨 부상이 올까 걱정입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은근히 많아요. 왜냐면은 여기까지 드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과신전만 안 되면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부터는 머리보다 높게 가는 동작이에요.
네, 네.
그렇죠?
위로, 네.
그러면서 높게 가면서 팔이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리커버리 왔다가 이렇게 회전하게 돼요. 이거를 hurdling이라고 하거든요. hurdling이 뭐냐면은 팔이 이렇게 왔다가 이제 팔꿈치는 가만히 있고 팔이 약간 앞으로 나가서 밀어주는데, 요 나가는 동작을 hurdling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건 전문 용어는 아니고 보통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음, 네.
근데 이 hurdling 할 때 어깨 관절이 회전이 되죠. 이 동작에서 뚜루룩 소리가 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아마 회전근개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여기까지 듣는 거는 회전근개가 그렇게 많이 개입이 안 되지만 이 동작 자체에서는 회전근개가 개입이 되겠죠.
음.
그래서 특히 삼각근 앞에 있는 이쪽이 소리가 나신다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회전근개 문제일 수 있어요. 한번 제자리에서 저 따라해 보세요. 이거를 한번 돌려봐서 이때도 뚜두둑 소리 난다면은 아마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코치님이 생각하시는 수영에 있어서 킥 훈련의 중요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요? 프로들은 킥 훈련이 하루 주간으로 나눠봤을 때 몇 킬로미터 정도인지, 여자, 남자 선수의 자유형 dolphin kick 기록도 궁금합니다.
아주 중요하죠. 근데 무조건 킥을 주 몇 회, 몇, 몇 미터 찬다는 거는 정해져 있지 않아요. 만약에 그 주의 목적이 기본적인 테크닉이나 아니면 하체 발달이 있다? 그럼 킥의 비율은 훨씬 커지겠죠. 하지만 뒤에 유산소 운동과 뭐 역치 훈련을 한다? 그럼 킥의 비율은 낮아지겠죠. 이건 이제 선수들은 그때그때마다 다른 비율로 킥과 풀과 드릴, 그 다음에 메인 운동을 비율을 조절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몇 미터 정도 차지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건 없지만 킥은 분명히 중요해요. 특히 생활체육에서는 킥 훈련이 왜 상당히 중요하냐면요, 생활체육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하체 발차기도 있지만 발차기를 꼭 찬다고 해서 수영을 편안하게 즐기는 건 아니거든요. 발차기 안 차면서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 하지만 발차기 훈련을 꼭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코어 때문이에요. 왜 그러냐면 코어의 힘이 좋다 안 좋다 의미가 아니라 자세 있죠. 정확한 자세를 잡으려면은 아무래도 복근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잘 정렬돼 있어야 되죠. 근데 거기가 너무 약하면 얘가 무너지잖아요. 그렇죠?
네.
무너지기 때문에 거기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수영 방법 중에서 발차기만큼 좋은 거는 없어요. 발차기 연습은 꼭 발차기를 잘 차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자세에 필요한 장요근이든 외복사근이든 주변들을 활성화시키고 단련을 시키기 때문에 수영을 처음 배우실 때는요, 킥의 비율을 좀 힘들더라도 많이 높여주시면 자세가 안정화되는 게 있거든요. 생활체육에서 자세 안 좋으신 분들이 킥을 잘 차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예, 그래서 정확한 자세를 만들고 싶다면 킥의 비율을 높이는 게 좋고요. 그럼 어느 정도 높여야 되냐? 개인적으로는 한 사십 퍼센트까지 높여도 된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 이상도 해도 되고요.
음.
몇 프로 해야 된다? 그런 건 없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한 하루에 한 삼천 미터 하시는 분들은 그 중에 한 오백 정도는 킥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물론 이것도 정답은 아니고 제가 그냥 대략적으로 추천드리는 방식이에요. 유튜브에 보면은 뭐 킥 연습 하지 마라, 킥은 수영에 필요 없다. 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어, 하지만 그거는 내가 리듬 있게 박자를 맞출 수 있는 킥의 능력이 되는 사람들이 안 차면 에너지를 아낄 수 있어요. 근데 못 차서 안 차는 거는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킥 연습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 년 전 중급까지 강습받고 최근 다시 오 개월간 기초부터 강습받았는데요. 고대하던 접영을 배우게 되었는데 아직도 출수 타이밍이 어려운 것 같아요. 접영 초보에게 조언 부탁드려요.
킥과 손 타이밍을 말씀하시는 거죠. 안 차도 돼요.
<laughs>
<laughs> 접영을 가장 배우기 힘들게 만드는 요인 중에 한 가지가 너무 정확한 출수 타이밍을 요구하기 때문이거든요. 출수 타이밍 안 맞추고요, 그냥 출수킥을 생략하는 방법에서 시작해도 돼요. 처음에 그렇게 시작하다가 나중에 좀 접영을 좀 여유 있게 할 수 있죠. 그때 가서 출수킥 타이밍을 맞춰도 상관없어요. 생각보다 정석으로 배우는 방식이 되게 어려운 방식이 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사람마다 달라요. 출수킥이 있어야 수영을 잘하는 건 맞아요. 근데 출수킥을 대충 아니면은 약하게 차도요, 충분히 접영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타이밍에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 출수킥 안 차면서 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출수킥을 안 차면서 접영이 편안하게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 차야 되는 건 맞지만 어렵다면은 한 번쯤은 생략하고 도전해 보세요. 그러면 아마 좀 더 접영이 쉬워질 것 같아요.
아까 앞 질문에서 킥 훈련은 하는 게 좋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여기는 또 출수 킥은 좀 어려우면은 생략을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럼 이 앞에서 말씀하신 킥 훈련과 출수 킥 훈련은 다른 방법으로 진행을 하는 건가요?
네. 음. 그렇죠. 왜냐면 킥을 따로 연습할 거냐, 아니면 수영할 때 손과 팔 타이밍을 맞추는 킥이냐.
아하.
예, 그 차이점이죠. 접영 킥을 따로 별도로 연습한다면은 많이 하는 게 좋겠죠. 근데 만약에 손과 다리의 타이밍 때문에 고생을 하신다면은 접영에서는 킥을 생략해서 하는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하, 이해했습니다.
예, 예.
저는 배영 발차기는 물을 꾹꾹 잘 누르는데 자유형 발차기는 눌러지지가 않고 자꾸 발이 동동 뜨는 기분이에요. 자유형 발차기를 설명대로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데 왜 그럴까요?
예측을 하나 해볼까요? 배영 발차기를 꾹꾹 누르는 게 아니라 아마 종아리로만 차는 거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아.
발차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눌러지는 게 아니고 그냥 종아리로만 이렇게 해서 배영 발차기는 차지는 것 같아. 근데 이걸 뒤집었을 땐 얘가 안 되는 거죠. 아마 그런 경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은 자유형 발차기는 눌러지지 않고 자꾸 발이 동동 뜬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발이 동동 뜬다는 건 물에서 여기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예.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동동 뜨면은요, 무릎을 먼저 다운을 시켜보세요. 무릎만. 그런 다음에 이 무릎의 위치는 유지하면서 다리를 한번 눌러보기도 해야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모든 동작을 하려고 하지 말고요. 동작을 하나하나 잘라서 일, 이, 힘 빼고 삼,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번 한번 잘라서 차보는 것도 하나 팁이 될 수 있어요.